할렐루야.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말씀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잊어버리는 자들이 되지 말게 하시고 인내함으로 결실하여 주께 영광 돌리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단 위에 세우셨사오니 십자가 뒤로 감춰주시고 성령께서 붙들어 사용하시며 주님 거룩한 제단 숯불 입술에 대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오월 첫 주 주일이 되었습니다. 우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서 함께 교회에서 어린이들 축하해주고 또 사랑을 나눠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사태로 인해서 아직까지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게 됨을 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또 우리 어린이들에게 너무 어, 좀 미안한 마음이 있고 가정들, 우리 성도님들 가정들 위해 어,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우리가 또 전화신방이나 또 이런 어, 인터넷 예배를 통해서 또 사랑을 나누고 또 격려하는 시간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 오늘은 지금 아, 이러한 특별한 시기에 특별한 주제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교회가 함께 모이지 못하고 접촉하고 또 친밀하게 교제하지 못하는 어, 응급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특별한 상황 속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시, 시, 시대에 주변에 있는 많은 어, 소위 영적인 지도자들 또 그런 어, 교회 지도자들이 현재 상황을 뭐 마지막 때 이렇게 예, 좀 어, 진, 어, 급진적으로 그렇게 규정을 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어, 깨우는 그런 어, 이 말들을 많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러한 긴박한 영적 각성이 이 시대에 필요하다라는 사실에는 공감합니다. 전 누구보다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깨어나고 하나님 나라를 믿고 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함으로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성도들이 되기를 항상 강조해 왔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기본에 충실한 상태로 바로 서 있어야 응급적인 상황, 긴급한 상황 속에서도 건강하게 바르게 대처할 수 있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지금이 위기인 것은 맞고 긴급한 상황, 깨어 있어야 하는 상황은 맞지만 그렇기 때문에 위기의식으로 비정상적인 신앙생활에 매달릴 것이 아니라 더욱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기본, 본질에 바로 서야 함을 제가 느끼는 것이고 기본에 충실하고 다시 본질로, 어, 본질을 다져가자고 제가 강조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어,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하겠는가? 그루터기로 남은 자로, 생명력을 품은 자로, 언제든지 생명을 확산할 수 있는 자로 믿음 생활을 해야 한다고 함께 나눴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죄를 이겨야 할 것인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자, 육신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으로 죄를 이기는 성령, 생명과 성령의 법에 충만한 성도들이 돼야 한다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그럼 어, 오늘은 우리, 우리는 이 시대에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하겠습니까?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근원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는 구원의 길잡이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적 생명의 젖줄입니다. 성도님들 개개인의 길에 비치고 인생의 걸음걸음 내디딜 때마다 비치는 발의 등불입니다. 이 세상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승리에 대한 무한한 약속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그 중요성이 지나치지 않는 것이 성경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을 소중하게 읽어야 하는 이유는 이 응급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 신앙을 가장 기본에 바르게 서게 하는 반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저희 교회 집사님 한 분하고 전화 통화를 하면서 이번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함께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중에 하나의 그 대상이 되는 약을 개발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이 개발 중인 약의 특성에 대해서 저에게 설명을 해줬는데요. 이 약의 특성은 과도하게 반응하는 면역 체계를 바로잡아주고 안정화시켜주면서 이 몸을, 병을 치료하는 약이라고 설명해 줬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의 면역 체계가 과도하게 반응을 해서 이 폐를 과도하게 공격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반응들이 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표현에 의하면 이 면역 체계를 미쳐버리게 만든 이 상태, 이것을 바로잡아주고 우리 면역 체계를 정상적으로 가라앉혀주는 기능을 하는 약이다. 이런 설명을 하면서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좀 영적으로 깨달음이 느껴졌습니다. 아, 신앙의 기본이 흔들리는 성도는 아, 위기가 오면 그 위기 상황에 과도하게 반응을 해서 역반응을 일으키고 그것 때문에 신앙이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성경을 내 신앙의 기본을 세우는 믿음의 근본으로 말씀으로 단단하게 서 있는 충성스러운, 충실한 기본이 돼 있는 성도들, 어, 이 성도들을 우리가 양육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기본을 만드는 성경 읽기에 대해서 어, 중요성을 함께 나누는 어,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우리 신앙의 기본을 세우는 성경 읽기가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왜 성경을 읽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르기 위함입니다. 디모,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예수님을 알 수 있고 또 믿을 수 있습니다. 잠언 이 장, 오늘 우리가 본 본문 말씀에는 지혜와 명철, 지식으로 표현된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하게 구하고 찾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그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요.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우리가 간절히 지혜를 구하고 말씀을 구하고 지식을 쫓아 하나님의 지식을 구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알기 위함이다. 우리는 왜 하나님을 알아야 할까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구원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구원을 얻고자 하는 간절함으로 성경을 읽을 때 내가 어찌하여야 구원을 얻을 것인가에 대한 진리에 대한 간절함으로 성경을 읽을 때 이 성경이 우리 신앙을 기초부터 바르게 세워주는 능력의 말씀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우리가 몇 주 전에 같이 살펴봤듯이 터가 흔들리고 사람들은 헛된 것을 쫓아 달려, 달려가고 이 세대의 모든 환경이 우리를 속이고 있는 시대입니다. 성도의 근간, 믿음의 근간을 흔들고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믿는다고 생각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마저 터가 흔들리게 만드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이 시대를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여 주여를 부르는 시대. 예수님의 진리, 예수님의 주시는 구원의 진리에 대한 사모함은 없지만 그저 주님의 이름을 공허하게 외치고 있는 시대. 이 시대에 예수님을 믿는 것 같은 사람들의 외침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 속에 예수님을 믿고 성경 속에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성도는 과연 얼마나 될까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위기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며 그 집에 부딪히되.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반석 위에 세워져야 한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반석에 세워지지 않으면 비가 오고 바람에 흔들리고 부딪히고 그 무너짐이 심각한 위기의 때가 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반석 위에 세워지는 믿음 밖에는 길이 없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 신앙의 위기의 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신앙의 위기는, 이 신앙의 위기의 때는 고통하는 때다. Times of difficulty. Times of difficulty. 고통하는 어려운 시대이다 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의 시대는 어떻게 오는 것이냐? 잘못된 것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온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강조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이러한 것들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고통하는 때가 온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럼 이 고통하는 때에 유일하게 이 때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참된 사랑, 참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사랑, 말씀을 듣고 읽고 행하고 사랑하는 진실된 성경적 신앙밖에는 없다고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호세아서에는 이렇게 시험과 위기와 멸망의 근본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이들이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율법 자체를 뇌리에서 잊어버렸다는 뜻일까요? 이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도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 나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살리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교리적으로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긍휼과 용서의 성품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리를 근거로 해서 이틀 후에, 삼 일 후에는 자기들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의 마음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셨을까요?
호세아 육 장 사 절 이어지는 말씀에는 예수 하나님이 이렇게 이들을 평가하고 계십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 자비를 베풀겠다고 하는 약속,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그 다짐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가 보시기에 모두 구름 같고 이슬 같고 금방 사라지는 헛된 고백들이구나 라고 하나님이 정확하게 평가하시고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향한 진심, 하나님 앞에서의 진리에 대한 갈구함, 내가 어찌하여야 구원을 얻을까 하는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상고하지 않은 결과가 거짓된 믿음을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그 상태를 계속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속임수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실된 믿음을 알려줍니다. 살아계신 진실된 인격을 만나고 그분의 진, 진실된 인격을 사랑하도록 만나게 됩니다. 그 진실함으로 예수님과 관계를 맺을 때 우리 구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의 신실한 믿음의 관계, 진실한 사랑의 관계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그 자체가 심판입니다. 은혜의 메마름, 진리와의 차단, 예수님과의 단절이 곧 심판인 것입니다. 성경은 성도에게 진리를 공급하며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고 예수님의 생명에 연결되게 하는 은혜의 진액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이 시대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오늘 잠언 말씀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우리를 위한 완전한 지혜를 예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장 약한 곳들을 빈틈없이 막아주시고 보호하심으로 온전하게 해주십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이기에 우리는 위기의 시대라고 부를까요?
앞을 보지 못하고 불확실, 불확실성 때문에 갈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 시대를 미혹의 시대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어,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미혹하다라는 표현에는 헬라어 단어 플라나오라는 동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시선을 갖게 하여 실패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왜 미혹당할 수밖에 없느냐? 우리 시선을 잘못된 곳으로 이끄는 그 영적 유혹에 우리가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시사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미혹의 시대, 사람의 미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면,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사람이 다른 곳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진다면 사람의 미혹을 능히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온전한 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온전하게 예비된 진리를 읽을 때 모든 사람의 미혹, 거짓의 미혹을 분별하게 되고 그 온전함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위기의 때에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을 자극합니다. 말세다, 마지막 때다, 재림의 때, 휴거의 때다 등등등. 이런 이야기들은 잠자는 신앙을 깨우고 영적인 게으름을 버리게 하, 버리게 하고 예수님의 길을 따르게 하는 데는 약간의 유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고가 교회와 성도들을, 전체 기독교를 과도한 흥분 상태로 몰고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런 위기 때 하는 경고, 영적인 경각심의 방향은 어디를 향해야 하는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을 세우기 위한 도전으로 향해야 합니다. 말씀 없이 흔들리는 연약한 성도에서 모든 선한 일을 능히 행할 수 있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게 하는 방향으로 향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우리를 교훈해주고 책망해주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해줍니다. 여기서 온전하다라는 헬라어 단어는 아르티오스라는 동사입니다. 이 뜻은 fully qualified, 온전히 자격이 구비되어 인정되어 있는 상태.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fully qualified 됐다라고 인정하는 상태가 곧 말씀 안에 거하는, 말씀으로 훈련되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이 미혹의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관점으로 온전하게 qualified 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내 진실된 인격으로 예수님의 인격을 만나고 예수님의 진심을 만나는 성경 읽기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이 시대를 다른 말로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성경은, 이 성, 성경은 이 시대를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시대, 자기 사욕을 따르는 시대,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시대라고 정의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귀를 진리에서 돌이켰기 때문입니다. 이미 사람들은 진리에 대해, 영생의 복음에 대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 귀가 막혀 있습니다. 마음이 돌아서 있고 생각이 닫혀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지식, 경험, 인격 때문에 귀를 기울여 주지 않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이미 귀를 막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직 누가 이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느냐? 먼저 자신의 귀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인 사람을 통해서만 그들의 귀가 열릴 수 있습니다. 먼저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의 명철의 말씀에 둔 사람을 통해서만 그들의 마음이 열려지게 돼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지식을 구하고 하나님의 명철의 말씀을 간절히 소리질러 찾는 사람의 입을 통해서만 그들의 입이 진리를 받아 먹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초대교회 최초의 순교자로 핍박자들에 의해 돌에 맞아 생명을 잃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귀가 막혀 있고 마음이 완악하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를 죽이려고 자기를 잡아온 자리에서 스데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말씀이 얼마나 길게 묘사가 되어 있는지 구약성경 모세 오경에서부터 선지자 열왕기서까지 전체 말씀을 암송하는 것처럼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읽고 암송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 스데반의 말씀을 들은 핍박자들이 그 굳은 마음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열려지기 시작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이 굳어있고 귀가 닫혀있던 그 사람들이 귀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귀가 열리면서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들이 그들 심령을 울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귀를 막고 애써 가슴을 다시 닫으면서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그러나 이 이후에 마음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눈이 열려 주께 돌아온 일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스데반의 그 말씀에 귀 기울임, 말씀에 자기 마음을 두고 자기의 귀를 열고 자기 입을 간구하며 말씀을 상고했던 스데반의 그 말씀을 통하여 사도 바울이 은혜를 받고 마음이 열리고 눈이 열렸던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귀를 막고 자기 사욕을 따르는 시대의 사람들을 향하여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렇게 갇혀 지내는 위기의 시대, 답답한 시대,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이 시대에 수동적으로 있으면 우리가 미혹당합니다. 우리가 영적 생활이 퇴보합니다. 우리는 우리 귀를 하나님 말씀에 기울이는 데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면 반드시 다른 사람이 전하는 말씀에 귀 기울이는 때가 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사모하면 반드시 다른 사람이 우리의 전하는 말씀에 사모함을 가지는 때가 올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으면 우리 입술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반드시 다른 사람들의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도 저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입술을 열어주셔서 주의 말씀으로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